준비해라. 살고 싶다면 말이지.
녹화 중이가.
녹화 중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거 아닐 수도 있습니다라고 대답하겠지, 이놈아.
전투가 곧 시작된다. 네 놈은 나중에 처리해주지.
와, 동영상 보니까 또 구슬 먹고 싶네. 질럿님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질럿으로 나오는데?
아, 질럿이라고. 어, 그래? 나 다시 한번 올려볼 테니까 한번 봐봐.
아, 게임에 집중하십시오.
어, 이 판 끝나고.
아니, 쟤는 왜
일단 이 판은 날 집중해라.
계속 스멀거리고 있노, 팔이. 뭐야. 아니.
아! 튀어!
야, 일단은 우리 팀에 도살자 카운터인 C 판다가 있다. 하지만 날 믿지 마라. 나 요한나 안 한지 한 3달 됐다.
쌩!
예.
아, 출발 좋구연.
Bottom으로 내려가. 근데 저거 라그가 막는 게 낫긴 한데 내가 가야지.
전 타고난 전사죠.
모조리 쓸어주마.
아이고, 군주님.
야, 도살자 올라가면 말 좀 해줘. 나는 계속 일단 미아핑은 찍을게. 와, 구슬 보니까 또 먹고 싶다. 추르. 질러님이 댓글을 남겼습니다. 쌕 하고 안 들어가네.
이거는 사이드로 피하면 된다, 이거라.
아, 요한나 오랜만에 해보니까 진짜 TDL급 노잼탱인 거 확실하게 느껴진다. 가로시가 너무 잘 나왔어. 노바 탑.
으, 자리야, aimbot. 아, 늦게 죽었냐.
아, 캠프 먹고 있었구나.
고기!
아, 노바까지 왔네. 어쩔 수 없다, 이거는. 템이나 먹자.
고기 한 200개 정도 주고 시작하자.
200개 정도만 줄 거라고 생각한다.
뭐 400개 정도 줄까?
<laughs> 오. 그래도 강한 여성 자리야는 잡을 수 있을 거다.
Bottom 아무도 안 오쥬? 내가 버렸쥬?
네가 버린 거지, 우리가 버렸냐?
음, 진짜 안 봐.
아무도 캠 안 먹어서 내가 먹었쥬?
영광스러운 승리였소. 사원을 휘감는다. 소용없다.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
노바 근처에 있다. 자리아특 함께일 때 강함.
요한나 특 맞음. 계속 맞음. 일단 맞음.
맞다, 일단. 탑으로!
요한나가 록타를 하는 거 들으니까 적응 안 된다.
록타 오가!
야, 이제 휴대폰으로도 알람 온다. 댓글 달린 거. 그리고 씹지는 또 죽었쥬? Top 졌쥬?
아니. 내 십지 살려놨는데 왜 죽었어, 쟤? <coughs> 아, 엄지, 아우. 운동하다가 씨, 공 맞아가지고. 아우, 재채기 하다가 순간적으로 힘 줬는데 개 아프노.
침묵으로 막았네. 제발 좀 가면 안 되냐, 라그야?
지옥으로 가!
아니, 라그나로스 들고 대치를 하려고 하는 거 자체가, 라그는 진짜 전문가처럼 플레이해야 되는데 근접 암살자가 아니라.
움직임이 구슬 캐릭인 것 같긴 하는데. 전문가들은 얘들이 괜히 없앴어. 투사쉑.
노바 미드.
아, 살려주세요.
쟤네들 지금 저거 먹고 있는데 괜히 저것도 씨알 또 죽겠다. 저거 가주자.
쎄!
가주자, 가주자. 집은 왜 가냐 저 새끼.
어.
근데 안돼 안돼, 빼야돼 빼야돼. 저 구슬 싸우면 안 돼요.
알아요, 씨발놈아.
와서 구슬 드세요.
구슬! 어디 구슬?
응, 늦었어.
이것을 먹을 거다. 띵! 띠용!
맞다, 나 이거 있었지? 요한나를 하도 안 해가지고.
좀 탁월한 전사죠.
아까 꾸려, 아까 꾸려. 근데 이래도 공성이 있어야 돼. 이거는 공성이 있어야 돼.
큐케 벌써 깼고요.
이건 공성이 있어야 돼. 공성.
안녕하세요.
이건 공성이 있어야 돼. 이거는 이기려면은 공성으로 우리가 들어가서 저 포탑 깨고 시작해야 돼.
씨발마. 어디 감히.
뭐야, 저 새끼 왜 라그에 지금 변신해.
영?
아, 미친 진짜. 아,
왜 변신한 거지? 요. 아,
일단은 이거 저 새끼가 지켜야 되는데.
다 나와, 다 나와, 좀. 방벽 들었습니다. 모두 발사!
와후!
히오스 혹시 자리 있습니까?
야, 겐지 신났다. 저 미친 새끼.
아니, 있는데 지금 게임을 하고 있다.
얼마나 되셨어요, 게임?
얼마 안 됐다.
7분 30초.
아.
야, 한 명은 미드 가, 그냥. 한 명은 미드 가.
모두 발사 대박났다, 이거야.
보드 발사 대박 났다 이 말이야.
이 말이야! 오, 씹지, 나댄다, 이 말이야!
야, 신났노. 한타 이겼다고. 됐다. 나 bottom 5발 쌌고.
야, 저 새끼 닉네임 니까 파는데?
피버.
피보타이.
<laughs>
충분히 훔쳤다. 이제 너희들의
일단은 우리가 투사를 막고 막아야 될 텐데.
아따, 잘 맞노. 저런 건 방벽 주고도 애매한데. 구슬 먹고,
얘들아!
우야.
너 죽어도 모른다. 난 top 간다.
어. 난 무빙에 자신 있다.
아, 라그가 좀 동선이 좀 병신 같은데 이 새끼. 그러니까 라그나로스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
오케이.
그냥 막 그레이메인 같이 하고 있어. 쓰랄이나.
어우, 심랄쉐. 하, 하지매.
이거 가볼까? 가볼까? 이걸 얘 놀리면 될 것 같거든?
아, 다 짜였네. 나 방벽 쿨이야. 방벽 좀 아낄게, 어차피.
딜이 없네. 아. 일로 와.
공격
어디서 앞으로 박아? 아, 앞으로 박을만 했군요. 아, 형님. 빼자, 빼자.
지나갈 거다, 씨발로. 뭐 어디, 저 집 누가다, 임마.
응. 어, 뭐야. 나 고용인도 이리 됐다.
방벽.
잠깐만, 이거 진짜 빼야 돼.
방벽 들었습니다.
진짜 빼야 돼. 진짜 빼야 돼. 진짜 빼야 돼. 진짜 빼야 돼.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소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
요토다!
모두 발사!
야,
경고, 중력자탄은 쿨이 짧습니다.
나이스. 중력자탄 60초 아니냐?
음. 싸울 때마다 그거 부담 없이 쓰면 된다.
그래서,
진짜.
자리아가 진짜 개싸움에 존나 좋지. 개싸움 좀 많이 하는 애들이랑 조합이.
어.
서싸움.
방벽도 있고, 궁극기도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일 때 강하다.
응. 그래. 그, CT 올라가는 판단, 아니, bottom인데?
중력자탄
Top인 줄 알았는데 bottom이었노.
으흐.
장애가 있습니다.
왜?
니도 컵라면 하나 먹어라. 할아버지 컵라면.
어, 나중에 묵게 알았어.
자, 미드 쐈고,
할까? 세원.
어, 내가 알아서 묵.
bottom 가져야겠다.
아니, 이제 물길
엔디 말고, 내 나중에 묵고 싶어.
네가 몰라.
어.
이리 몰라.
아니야.
음.
물길 때 네 이제 뭐 하나 그거 지금 뭐야?
어, 지금 말고.
제목.
어씨, 가져야겠다.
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이게 아닌데.
이거 안 지키냐?
아. 힐러 나 방벽 주고, 공 주고 다 했다. 민수야. 쎄! 민수, 그니까, 내가 도착하기 전에 저기 먼저 도착해가지고 뭔가를 해줄 수가 없었다.
음.
네 위치도 이제 저거에 가까이 있었고.
음. 영 아니었어.
그러니까 약간 밑에 있었으면은 그래도 탱커 라인들이 좀 잡아줬을 텐데.
용병 안 먹혀있는데요?
마법이 사그라진 더 싸우고 싶거든 다른 곳을 알아봐라.
응, 내가 쳤거든.
쟤네들이 할 말은 아닌데.
스워브.
어허.
특성을 선택해라.
아, 저 새끼. 안 해.
아이, 씨발, 저집을 가요. 함부로 박지 마십시오, 휴먼. 잠깐만. 일단 방벽 줄게.
요새가 파괴.
아, 맞으려고 했는데, 저거. <clears throat> 겐지 씨발놈 용검 찍었으면서 내보다 만이나 딜량 남은 놈이 뭐라고 씨부리노, 저 새끼가. 도와줘. 아무도 안 도와주노.
야, 그냥 하지 말까? 나 겐지 때문에 게임하기 존나 싫은데?
그럴까? 나도 그만 나는데.
아, 하지 말자, 그냥 안 해. 씨발, 알아서 하라.
아니, 저거 사원 먹기 전에 씨앗 좀 처먹어야 되는데 왜 아무도 안 가?
<clears throat> 형들 게임 열심히 하십시오. 전 다른 데 가보겠습니다.
이형.
씹지 땡 하고 들어갔다 죽었지?
<laughs>
요새를 잃었다. 내 사원의 빛이 사그라지는
왜? 안 물었나, 지금?
빛이 다시 돌아오리라.
내가 없는 동안 많이 처치하시오. 어서, 난 기다리는 게 싫소. 저들의 성체가 무너지는구나. 방금 건 너희 요새 같은데.
진짜 저런 마인드를 가진 새끼는 진짜 씨발 진짜 이겨주면 안 돼. 저런 게 딱 히오스의 문제점을 딱 보여주는 거라니까.
극단적인 예언.
팀원에 병신이 있어도 잘하는 사람 있으면 이기고 자기 혼자 잘해도 나머지가 병신이면은 게임을 져.
오, 방금 줬는데, 죽노.
그러니까 캐리가 안 되니까. 그리고 병신이어도 이길 수 있다는 시스템이 진짜 좆같다 진짜. 진짜 저런 새끼들 보면은 와.
방벽 안 줄 거야.
애초에 내가 캠프를 계속 쳐먹은 것도 아니고 싸우는 거 보자마자 바로 내려오고 결국에는 사원까지 먹었는데도 씨발 그걸 남탓 쳐하다가 씨, 사람 심보를 이렇게 상하게 하는구만 마음을.
뒤지든 그냥 알아서 해.
같은 새끼. 아유.
응, 방벽 안 줄 테니까 뒤지든 알아서 해.
진짜 자리아랑 스코프랑 나랑 어느 정도 판을 만들어준 건데.